묻겠다. 그대가 나의 마스터인가? 저기 위치는 하게겠지? 하소. 지그미, 끝내버리 막을 내려라. 더 넘는 방 영주로 명합니다 아스나씨 페나코니를 대표해 당신의 이름을 돌려드리소 그들이 당신의 이름을 상표로 등록하고 모든 것을 빼앗았다고 해도 당신은 결코 무명의 실패자가 아니에요 붓꽃의 어머니여 고개를 드세요 제자 영주로 명합니다 당신이 영령이라는 증거를 돌려드려요 당신의 죽음으로 가수와 배우들은 상인으로부터 자신의 자유와 존엄성을 되찾아야함을 깨달았죠. 당신은 이름 없는 그림자가 아니라 페나콘이 오대 가문 중 하나인 북꽃 가문의 상시자예요. 그래서 그 이름을 빌린 거 아닌가요? 당신의 학생인 메이븐과 친구인 시계공이 함께 만든 좋은 끝 마을에서 자유롭게 노래하는 음표 아가씨의 이름이에요. 더 이상은 말하지 마세요. 거듭 영주로 명합니다. 후배로서 당신에게 사람으로서의 자유를 돌려드릴게요. <웃음> <웃음> 그런 명언이 모구를 해방시키고 선배를 파괴하라! 예!